그래서 원래 인간은 처음에 말씀이 없고 하는 상태에서는 맨 처음에는 이 신현이라고 하는 걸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한다라고 하는 확신을 심어줄 수가 있고 또 어떤 정보를 얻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 다음 단계로 신현과 더불어서 많이 사용하게 된 것이 예언입니다. 이 낙원에서 사람은 하나님의 해석을 재해석했었습니다. 그러나 죄인된 뒤에는 인간 자신이 궁극적 해석자, 판단자가 되고자 했습니다. 이게 지혜를 추구했다 하는 것, 똑똑해진다고 하는 것이 바로 이런 내용입니다. 그러므로 구속적인 특별 계시에서는 하나님이 궁극적인 해석자로 다시 나타나야 마땅한 것입니다. 이것이 예언인 것이고, 그 예언을 통한 또 해석도 바로 이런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적을 통해서 특별 계시를 주셨습니다. 요것들은 이제 나중에 다시 다루게 될 날이 있습니다. 네, 결론을 보면 계시는 하나님이 죄악된 세상으로 물러난 채 행하는 고립된 행동, 그리고 고립된 그 무엇이 아닙니다. 그리고 이 세상에서 전인격적으로 개입하시지만 이 세계와 자연 그 자체로부터는 본질적으로 구별된다는 것을 나타내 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통하여 세상에 주어진 계시는 인류를 타락 상태, 죄악된 상태로부터 끌어올려서 은혜의 상태로 옮기고 다시 영광 상태로 인도할 것입니다. 이것이 계시의 목적이고 하는 일인 겁니다. 또한 계시는 하나님이 영원히 인류와 함께하기 위하여 그 인류에게로 오시는 것, 즉 하나님의 오심입니다.
이거는 좀 개인적으로 고민하는 문제고요.
예.
그리고 거기에서도 이 특별 계시가 성도들을 교회로 모으기 위해서 되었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신 부분이 있어서 연결시켜서 좀 드리고 싶은 질문인데, 하나님께서 이 땅에 교회가 존재하는 이유가 무엇인지에 대한 그 질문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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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괄적인 질문이면 사실 그 조직신학의 마지막 단계가 교회론이지 않습니까?
예.
바로 지금 어떻게 보면은 우리 성도 개인의 입장에서 조직신학의 항목 중에 그 예수 믿은 뒤니까, 성도는 예수 믿은 뒤니까, 예수 믿은 뒤에 제일 중요한 항목은 사실은 교회론입니다. 현실적으로 우리가 교회에 참여해야 되고 예배를 드려야 되고, 그런데 또 현실적으로 이 교회 안에서 여러 가지 부패된 모습을 많이 보잖아요.
또 교회가 아주 으리으리한 건물 짓는 데만 관심을 쏟는 모습을 보고, 그래서 우리가 현실적으로 신학교에서라든가 여러 가지 뭔가 하나님의 일에 대해서 생각할 때에 어떤 어려움이 부딪힐 때마다 교회에 대한 아쉬움을 느끼지 않습니까? 근데 이런 것들을 우리가 체계적이고 분명하고 정확하게 판단하기 위해서 이 사실은 이런 서론, 신론, 하나님이 어떤 분이며 어떤 예배를 원하며 그 하나님이 주도권을 가지고 교회를 구성하고 이끌어 나가시고자 할 때에 어떤 초점과 원리를 가지고 있는가를 파악해야 우리는 사실 그 현실적인 교회를 이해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질문의 그 의도를 조금 더 충분히 설명해 주면 지금 여기에서 대답해 드릴 수 있는 최대한 상세한 대답을 줄 수 있을 텐데.
예, 좀 더 구체적으로 좀 질문 드릴게요.
예.
이런 얘기를 많이 듣거든요. 교회가 전도도 안 하면 그게 교회냐 라는 질문이죠.
예.
그런 질문을 들을 때 교회에서 교회 존재의 목적, 교회에서 해야 될 가장 중요한 것이 전도인가에 대한 그런 일단 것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고 싶은데 교수님이 어떻게?
예. 예. 이 전도에 대해서 교회가 전도 안 하면 그게 교회냐라고 하는 것이 어떤 상황에서 나온 얘기입니까? 왜냐하면 전도를 얘기할 때 두 가지를 얘기할 수 있거든요. 직접 전도와 간접 전도. 직접 전도와 간접 전도. 그리고 자, 한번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전술과 전략이라는 게 있죠. 전술과 전략. 일선 그 사단 이하에서 전술적 행동을 하는데, 그죠? 전략은 사단 이상에서 해요. 자, 그러면 직접 중에 직접과 간접 행동, 직접 행동과 간접 행동 중에 전술이 어떤 거고 전략이 어떤 거예요? 어? 직접 행동이 전술이에요. 간접 행동은 전략이에요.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전술과 전략 중에 이 반응 시간이 짧은 것, 행동 시간이 짧은 것과 긴 것을 얘기한다면, 단기적인 것과 장기적으로 나눈다면 둘 중에 어떤 것이 단기적이고 장기적입니까? 전술이 단기적이죠. 현장적인 거예요. 이게 단기적인 거고 이게 장기적입니다. 자, 우리가 장기적이라고 얘기할 때는 최소 몇 년 이상입니까? 보통? 장기적 할 때? 보통 10년 이상입니다. 보통 5년 이상이라고 할 때는 장기적이 아니라 중장기적이라고 얘기해버려요. 5년 이상 할 때는 중장기적. 장기적이라고 하면 10년 이상을 내다보고 얘기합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어떤 상황인지를 모르면 이거 두 개 다 설명해야 되거든요. 그죠? 그러면 이 질문은 다시 이 질문과 연결지어서 지금 원래 뭐하고 연결지어서 이 전도 얘기가 나왔냐면 교회의 존재 이유에 맞붙어서 전도를 얘기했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먼저 교회의 본질이 뭔가를 설명해야 되거든요. 이거를 장황하게 설명하면 한 학기 설명을 해야 되는데 핵심을 얘기하면 교회가 교회인 까닭, 즉 최소 구성 요건이 뭐냐 할 때 전도는 교회의 행위거든요. 교회가 있기 때문에 하는 일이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인간이 아침에 일어나면 밥을 먹어야 되죠. 하루 세끼 밥을 먹어야 되죠. 그럼 밥 먹는 게 인생의 본질입니까? 밥 안 먹으면 살 수 있는 인간이 있어요? 살 수 없어요. 그죠? 밥 안 먹으면 살 수 없다고 그래가지고 밥 먹는 것이 인생의 본질이냐? 그래가지고 어떤 분이 이렇게 묻죠. 너는 살기 위해서 먹냐, 먹기 위해서 사냐? 참 그럴듯해. 그죠? 그때는 한 가지를 구별을 못했을 때는 그 질문에 빠져들 수 있어요. 밥 먹는 것이 인생 존재의 근본 목적이냐 이거예요. 아니다라고 얘기한다면, 그렇다면은 이것은 전도라고 하는 것은 교회가 존재하기 때문에 그의 즉 이게 신학에서도 중요한 겁니다. being, 존재라는 것이 있어요. 그 다음에 존재가 그 존재의 외부로 향하여 그 존재함을 표출하는 게 있어요. 이게 활동이고 이것을 성경에서는 리빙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심을 가리켜 맹세하노니 할 때 하나님 살아계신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 그럼 죽어 있어요? 그게 아니라 하나님은 살아있는 상태로 존재, 생명이 있는 상태로 존재하지만 그 생명을 자기 외부로 발산하는 operation, 작용을 하시고 그래서 외부에 있는 사물에게 자기 존재하심을 영향력을 미치신다 이거예요. 이 발산을 하는 거죠. 살아있기 때문에 생명 현상이 있기 때문에 생명 활동을 하게 되는 거예요. 활동. 이렇게 하면 이해가 간단하죠. 전도는 교회가 살아있는 상태로 존재하기 때문에 활동하게 되는 거죠. 건강한 전도를 한다는 것은 교회가 생명력이 건강하기 때문에 건강한 전도를 할 수 있는 겁니다. 급박하면 급박한 활동을 하게 돼 있죠. 그러면 지금 질문의 핵심은 1차적으로 교회는 무엇 때문에 교회냐라고 하는 것. 즉 다시 말하면 본질적인 것 아닌 것이라는 걸 다 빼보자. 다 빼보자. 다 빼보고 마지막 남은 거 몇 가지가 있다. 이 중엔 하나라도 뺀다면 이건 더 이상 교회가 아니다. 교회가 무너져 버린 거다. 이건 교회가 없어지는 거다. 라고 하는 최소치에 전도가 들어가냐 이거예요.
이거 사람마다 신학의 차이가 있겠죠? 그러니까 이 서론을 길게 할 때 그 신학에 이것이 본질적인 것이다, 이것 빼면 교회는 없는 거다라고 말하는 사람의 신학이 옳으냐 그러냐부터 따지기 위해서 사실 서론부터 길게 하는 겁니다. 한마디로 개혁주의 입장에서 얘기한다면 교회가 교회인 까닭은 지금까지 한 얘기죠. 첫째, 하나님이 임재하신다 이거야. 그럼 뭘로 임재합니까? 오늘 배웠죠. 특별계시로 임재합니다. 즉 말씀이 있는 거예요. 말씀이 말씀답게 살아있는 것. 그러면 하나님이 말씀을 주시니까 말씀이 있을 때는 이미 하나님이 계신 거죠. 하나님이 임하셔서 말씀을 주시고 말씀을 주셨다면 그 말씀을 받을 자가 여기에 모인 거죠. 이 모인 건 누가 모은 겁니까? 교회가 인간의 자발적인 모임입니까? 하나님의 부르심이라고 해서 조직신학에서는 구원론을 부르심으로부터 얘기하지 모임으로부터 얘기 안 해요. 하나님이 불러내셔서 여기 모이게 한 자들이 와서 이 말씀을 받는 것. 이게 교회입니다. 나 혼자가 아니라 이런 자들이 모여 있으면 이 자체로 교회인 겁니다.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도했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이에요? 그들이 하나님이 부르셔가지고 광야로 보십시오. 하나님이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옮기시면 그들이 따라갔잖아요. 그들이 따라가서 하나님 곁에 있기 때문에, 그리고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예배를 드렸기 때문에 이스라엘인 겁니다. 이해가 됐습니까? 네. 이게 본질이에요. 그런데 이제 여기에서 아니 전도도 안 하고 교회냐라고 얘기할 때는 그러니까 엄밀한 의미에서 교회의 존재 근거를 가지고 얘기한 것이 아니라 당위성을 가지고 얘기하는 겁니다. 당연히 전도해야지. 이제 이런 뜻으로 한 얘기죠. 자, 그러면 이 한국 사람들이 한국 사람인 경우로 전제로 해서 이런 얘기를 비판을 할 때 이게 타당하다고 느껴지는 이유는 뭐냐면, 한국 개신교는 초창기서부터 지금까지 단 한 가지 전도 방식만 썼습니다. 이게 덫이 걸려가지고 지금 무너지고 있는 겁니다. 뭐냐면 직접 전도만 유일하게 전도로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선교사들이 와가지고는 쉽게 말하면 전도지 딱 주고 노방전도해, 축호전도해, 사람 데려와, 다음 주까지 1년에 몇 명이나 데려와, 이것이 유일한 전도인 것으로만 가르쳤어요. 그러니까 뭘 안 가르쳤냐면 간접 전도를 안 가르쳤어요. 직접 전도는 뭐냐 하면 내가 전도지를 줄 때 상대방이 받을 때 이 전도 당하거나 받을 때 무슨 불쾌함을 느끼든지 속에서 욕이 나와가지고 꾸겨가지고 딱 던질 때 이것을 심각하게 생각 안 한다는 얘기입니다. 나는 내 책임 다 했다. 전도하라는 내 책임 다 했다. 믿고 안 믿고는 저 사람 맘이다. 나중에 하나님이 저 사람한테 따질 거다. 저 사람이 지옥 가면 그 피를 나한테 안 찾을 거다. 나는 내 할 일 다 했다. 저가 받아들이지 않았고 또 근본적으로 보면 하나님이 지금 저 사람한테 역사 안 해가지고 지금 회개 안 했을 거야. 나중에라도 역사하셨을 때, 성령님이 역사하실 때 내가 준 전도지를 이용해서 그 문구가 생각이 나가지고 돌이키게 하실 거야. 이렇게만 생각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 직접 전도를 하다가 보니까 문제는 아무도 교회가 무엇인지 예수가 누구인지를 모르는 상태에서 전도지를 보고서 몰라서 버렸을 땐 상관이 없는데, 교회에서 상처받은 사람들이 이제 거리에서 우연히 전도한 사람 만났어요. 전도지 딱 하면은 아이 승질나네 이렇게 돼버려요. 왜냐하면 나 옛날에 말이야 교회를 나도 열심히 다녔지만 이 교회 순 도둑놈의 새끼들이라 이제 이런 욕해서 미안한데 실제로 그런 사람 나 봤어요. 많이 봤어요. 심지어 그렇게까지 욕을 합니다. 둘이서 싸워요. 예. 이 사람도 보면 친척에 교회 다니는 사람 많아요. 자기도 좀 다녔어. 근데 이쪽은 지금도 교회 다니는 사람이야. 한 마을 사람이야. 승질나니까 뭐라고 욕하냐면 교회 다니니까 그렇게 양심에 털나지. 이게 지금 많이 뭔가 맺힌 게 있는 거죠. 이런 사람한테도 여전히 직접 전도를 하면 어떻게 되느냐? 이 불쾌감과 이 상처만 더 커지는 거죠. 통계적으로 어떤 분이 한번 실험을 해봤어요. 이 상처를 치유하기 위해서 다시 뭐를 형성해야 되냐면 신뢰감을 형성해야 되는 거예요. 신뢰감을. 그러면 내가 어떤 구멍가게 날마다 거기 있는 사람이라면 예를 들면 구멍가게 주인이에요. 매일 가면서 인사를 해서 이 사람의 마음이 나한테 열려가지고 내가 하는 말을, 내가 어떤 말을 해줄 때 그게 참 진실이다. 저 사람은 거짓말할 사람이 아니다라고 다시 인정하게 되는 데는 보통 1년에서 1년 반 걸리더라 이거예요. 그러면 내가 교회에 대해서 상처 입은 사람한테 다시 복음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우리 진지하게 당신한테 상처 준 사람을 생각하지 말고 이 복음에서 하나님을 말하는데 그분이 누군가에 대해서 우리 진지하게 생각해 봅시다 할 때 그럴까? 이렇게 반응을 하는 데까지는 최소 2년이 걸린다 이거예요. 그러면 내가 저 사람한테 전도해야지 할 때 전화 걸고 교회 갑시다 이 말 가지고 해서는 안 되죠. 지금 현재 필요한 것은 내가 저 사람을 전도해야지 할 때에는 저 사람이 교회에 대해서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을까? 과거에 상처는 없을까? 주변에서 저 사람에게 기독교인들이 부정적인 이미지를 심어준 것은 없을까를 파악한 뒤에 이 사람이 나와 일단 신뢰감을 형성해야 되기 위해서는 어떤 접근 루트를 찾아야 될까를 계속 탐색해서 채널을 찾고 거기를 예를 들어 자녀 문제라든가 교육 문제라든가 그가 인생의 고민 문제라든가 딱 파악해서 그것을 내가 도와주고 하면서 나를 향하여 마음의 문을 열고, 아, 이 사람이 이렇게 믿을 만한 사람인 것이 믿음이 있기 때문이구나라는 판단까지 가야 된다는 거예요. 경우에 따라서는 10년이 걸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사회적으로 지금 전반적으로 문제가 기독교에 대한 불신감이 있어요. 그러면 사회적으로 기독교에 대한 불신감, 특히 침례교회에 대한 불신감을 해소시켜주기 위해서는 직접 전도가 아니라 간접 전도를 해야 되는 겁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는 개교회는 먼저 뭐가 필요하냐면 우리는 무엇을 줄 수 있을까요? 이 시대의 이 교회는 저 사람들에게 무엇을 줄 수 있을까? 그렇다면 그것을 우리가 안에 먼저 쌓아 놓아야 됩니다. 진실, 신뢰, 혹은 여기에 오니까 참 행복하다, 이렇게 만들어줄 수 있는 무엇. 그러니까 1차적으로 경건한 말씀이 있는 공동체성을 일단 회복을 해야 돼요. 말씀이 살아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것은 사랑이 넘쳐나고 은혜가 있어야 되고, 약자를 향한 이 불쌍해서 베품이 아니라 함께함이라는 것, 나를 나누어 준다라고 하는 것이 무엇인지 이 공동체가 먼저 깨닫고 그것을 어느 정도 문화화하고, 그 다음에 영적인 필요뿐만 아니라 일상생활을 승리하고 성공적인 삶을 살 수 있도록 그들을 개발해 줄 수 있는 뭔가를 쌓아 놓아야 됩니다. 이것이 없는 상태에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것이 80년대 이후에 한국교회가 이제 경험하고 있는 겁니다. 한국교회가 불신자들을 전도해가지고 해줄 수 있는 것이 지금 여러분이 알고 있는 교회를 생각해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뭐를 해줄 수 있습니까? 그죠? 통성기도? 그냥 미친 듯이 찬양하는 거? 억울하면 와서 눈물 흘리며 기도하는 거? 그걸 하면 굳이 교회 올 필요가 없어요. 솔직히. 골방에 들어가서 나 혼자 울부짖어도 돼. 말씀 펴놓고 주여 하면서, 산속 기도가 그런 거 아닙니까? 그렇다면은 전도가 아니라 전도지 주고서 알아서 하세요. 하나님만 부디 만나시길 바라요. 이런 거밖에는 할 게 없는 거죠. 자, 그렇게 생각한다면 이제 왜 교회가 전도 안 하고도 그게 교회냐? 라고 얘기할 때 근본적인 어떤 이렇게 생각해 본다면 이 교회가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느냐를 따져봐야 되는 거죠. 지금 예를 들어서 이 늘빛교회 같은 경우에는 아직 개척 단계입니다. 다시 한번 우리가 점검해 봅시다. 천주교가 이 조선 땅에 들어온 것이 17세기입니다. 그죠?
그러면 그때 이후로 해방도 하고 해가지고 이때까지 천주교는 최근에 1980년대에 이르기까지 어떤 상태였느냐? 선교 교구입니다. 임시교구였어요. 200년이 지나고 나서 정식 교구로 편제된 겁니다. 그러면 200년 동안 뭐 했냐? 17세기에서 한국이 조선이 개항이 될 때까지는 직접 전도했습니다. 그래서 딱 개항이 되는 순간에 선교 전략을 근본적으로 바꿨어요. 간접 선교로. 그래서 지금까지 천주교인들 보면 노방전도라든가 축호전도 거의 안 해요. 그냥 개인적으로만 하고 싶은 사람은 할 뿐이지 그냥 거의 전도도 안 하고 그냥 예배 시간만 모였다 헤어지는 것 같은데 이상하게 교인이 늘지요. 신부가 저기 봉고차 몰면서 신자들 실어 나르는 거 봤어요? <laughs> 그러니까 천주교는 오게 만들어요. 그죠? 개신교는 가서 데려오려고 기를 써요. 이게 직접 전도와 간접 전도의 차이인데 지금 결과는 누가 이기고 있습니까? 미안하지만 천주교가 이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먼저 이 전략적인 능력을 쌓아놓는 단계라면 이런 비난은 모르고 하는 소리고 소리입니다. 충분한 대답이 됐습니까? 예, 그리고 이거 있어요. 불빛은 무슨 짓을 안 해도 자기 몫의 일을 다 하고 있는 겁니다. 진리로 충만한 사람이 존재한다면 그 사람이 아무것도 안 해도 그가 존재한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그 조직과 그 사회에는 희망이 있는 겁니다. 이 땅 위에 참된 교회가 존재한다는 것만으로도 하나님은 영광 받으십니다. 하나님이 원하는 게 뭡니까? 참으로 거듭난 사람이 이 땅에 나타나고 그들이 참으로 아름다운 교회로 모이고 하나님이 원하는 예배를 드리는 겁니다. 일단 그것은 하나님의 목적이 성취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그 다음 단계는 그런 교회가 더 늘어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진정으로 발견하고 사랑하는 성도가 더 늘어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그 비유를 들어서 무덤 속에 있는 조상이 제일 바라는 게 뭐겠습니까? 자기 자손이 번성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자손이 이 땅 위에서 번성하는 것 자체만으로도 하나님은 기뻐하시는 겁니다. 그가 무슨 좋은 일을 해서가 아닙니다. 먼저 하나님의 진정한 백성이 많이 존재할 때에 하나님의 가장 원하는 참된 예배 속에서 가장 큰 영광을 받으십니다. 그러니까 그가 세상에서 무엇을 해놓는 것이 아니라 무엇인가를 쌓아놓아서가 아니라 그저 참된 백성이 그 참된 말씀을 붙들고 있는 것만으로도 하나님은 가장 큰 영광을 받으시는 겁니다.
이게 개혁주의의 교회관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불빛을, 말씀의 빛을 가슴에 담고 있고 하나님의 진리가 충만한 사람이 뭐 하겠습니까? 증인이 되겠죠. 그리고 말씀을 받았지만 자기를 감당하지 못하고 막 비틀거리는 사람을 붙잡아 보면 뭐 하겠습니까? 붙잡아주고 함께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능력 달라고 하고 그 다음에 같이 일어서려고 애를 쓰겠죠. 하나님의 말씀을 진정으로 가지고 가슴에 담고 있는 사람만이 눈물을 흘리는 사람에게 위로자가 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런 사람만이 정의가 없는 곳에 정의를 세워주고 정의의 빛을 전해줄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이 교회가 그 일을 준비하고 있고 진정한 말씀을 부어서 사람들을 참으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시켜가고 있고 그런 고백이 있고 그렇게 점점 성숙해 가고 있다면 이것 자체가 사실은 이미 장기적으로 보면 진정한 의미의 전도를 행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지 않고 전도 행위에 초점을 두고서 이래야만 교회가 있다라고 얘기하는 건 누구냐면 양적 성장주의자들의 신학에 입각해서 지금 얘기하는 겁니다. 성장만이 살 길이다. 성장하는 것만이 교회다. 이건 자기의 소망을 나타낼 뿐이지 이 속에 하나님의 영광은 자기 생각에 이렇게 하면 하나님 영광 받을 거라는 생각은 있어도 그 사람은 성경을 연구해가지고 신학적으로 정밀하게 정말 하나님께서 교회를 통해서 가장 원하는 것이 무엇인가에 관해서는 관심이 없어요. 솔직한 얘기로 양적 성장을 위주로 하는 이 교회에서 가장 목표로 하는 게 뭡니까? 양적 성장은 곧 십일조의 증가. 그렇잖아요. 예. 그런데 교회가 이 돈이 팽창, 교회를 그 자체를 정적 상태에서 유지하는 수준이 아니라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계속 팽창하게 되면 반드시 뭐가 생깁니까? 잉여 자산이 생깁니다. 처리할 수 없는 자산이 생깁니다. 이거를 원하니까 가장 손쉽게 원하는 것은 뭡니까? 전도하라 이거야. 그래서 이럴 가능성이 큽니다. 이게 그 양적 성장이 가지고 있는 그늘인 겁니다. 그래서 이런 교회가 나중에는 어떤 교회가 됩니까? 어떤 성향의 교회? 그 교회가 일정하지 않아요. 사회와 역사마다 조금씩 틀린데 자본주의적 교회라고 얘기합니다. 이건 누군가가 분류를 이렇게 했습니다. 한국 교회는 자본주의적 분류 교회다 그랬어요. 자본가적 교회라고 얘기합니다. 이런 교회에서는 양적 성장과 양적 단순 직접 전도를 지극히 큰 선으로 간주해버리는 오류가 있는 겁니다. 이런 데에 세뇌당하고 이렇게 길들여진 사람이 이 말을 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